네, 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게 알려드리는 코알라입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가상화폐 시장에 불장이 올 가능성 얼마나 큰지, 그래서 우리 시바이누 코인이 얼마나 날아갈 수 있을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시바이누도 결국에는 시장이 받쳐줬을 때 엄청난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주요 이슈 및 몇 가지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암호화폐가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이유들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첫 번째 이슈는 미국 대형 투자자들이 국채에 대한 관심을 줄이면서 대신 암호화폐와 같은 자산으로 눈을 돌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미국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국채 매수를 줄이고 있는데 이는 차기 대통령의 대규모 국채 발행이 불가피해 보이기 때문이죠. 이로 인해서 금리가 오르게 되면은 국채 가격은 하락을 하고, 자, 더 매력적인 투자처로 암호화폐가 주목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같은 코인들이 대표적인 대안으로 떠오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선 가능성입니다. 이 트럼프가 당선되게 되면 고금리와 고관세 정책이 강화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자, 이로 인해서 달러 강세와 인플레이션 압박이 커질 수가 있죠. 이런 환경에서는 암호화폐와 같은 대체 자산이 다시 한번 매력적인 투자처로 부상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브릭스 정상회의에서 논의된 탈달러화와 암호화폐 활용입니다. 지금 현재 브릭스 국가들이 달러 대체 수단으로 암호화폐를 고려하고 있고요. 자, 암호화폐들이 이들 국가 간 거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들이 암호화폐를 공식적으로 지지하게 되면 장기적으로 코인 수요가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자, 물론 대표적인 밈코인 시바이누도 엄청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고 있죠. 자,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한 자금 유입 현황입니다. 지금 10월에만 해도 3조 이상의 기관들의 비트코인 ETF 매수가 진행이 되었고요. 자, 여기 빨간색은 매도이고, 자, 여기 검은색들은 전부 다 매수입니다. 자, 매수세가 압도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결국에는 강하게 갈 것이다. 모두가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 자, 비트코인이 오르게 되면은 불장 당연히 찾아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고요. 자, 이제 요즘 주목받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난 9월 말에 정말 눈에 띄는 장대 양봉이 나타났었죠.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저번 영상에서 드렸었고요. 여기서 반등한다 라는 강력한 신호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조정을 받아왔던 이 시바이누 코인이 중요한 변곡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엘리어트 파동으로 분석해보면은 3차 하락 파동이 이제는 이때 완전히 끝난 것으로 보이고 하락의 끝을 알리는 W자 쌍바닥도 이때 그려줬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정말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말씀을 드리고 있죠. 거기다가 이 중심선을 돌파를 하면서 하락세를 벗어났고요. 자, 주봉 차트에서도 가격이 박스권을 벗어나서 이제 조만간 터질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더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현재 주봉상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 자, 여기를 이탈시키지 않으려고, 자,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계속해서 노력한 흔적들이 보여지고 있죠. 이때도 보시게 되면은 긴 꼬리 달면서 결국에는 이 중심선을 지켜주는 흐름으로 진행이 됐어요. 자, 그리고 현재 RSI 지표를 보시면은 49를 가리키고 있죠. 자, 이 정도면은 과매수나 과매도가 아닌 정말 건강한 상태입니다. 과거 비슷한 지표 위치에서 큰 상승이 나타났었던 만큼 이번에도 정말 비슷한 흐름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시바이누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은, 자, 하락과 횡보를 다 지나서 이제 상승으로 방향을 확실하게 잡은 모습이죠. 자, 특히 50일 이동평균선이, 자, 여기 보시면 이 녹색선이 계속해서 하락해 가다가 여기서부터는 턴을 했죠. 자, 이렇게 턴을 했기 때문에 상승으로 확실히 방향을 잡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거래량도 보시게 되면은 최근 거래량이 이전과는 비교가 안 되고 있죠. 훨씬 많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세력들이 움직임을 시작했다라는 강력한 신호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지금 반등이 살짝 나오고 있죠. 이 하단선을 기준으로 삼으셔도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자, 50선을 기준으로 삼아서 매매 잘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흐름은 역삼각 수렴 후에 한번 강하게 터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차트가 좋다고 해서 무작정 매수하시기보다는 이 냉철한 판단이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자, 무료한 추격 매수, 정보 없이 그냥 감에 의존한 투자는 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함께 성장하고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 있도록 저희 텔레 공부방에서 실시간 정보 도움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 고군분투하지 마시고 투자를 한번 같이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최근 알트코인들의 개별적인 상승이 매일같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런 코인들을 먼저 매수해야 지금 시장에서 수익을 크게 올릴 수가 있죠. 그래서 고래들이, 세력들이 매집을 하면서 단기적으로 급등을 시키는 그런 코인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추가적으로 중요한 내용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자, 여기서 전부 다 말씀을 드리지 못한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도 미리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여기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추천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주말도 빠짐없이 매일같이 해서 단타는 단타, 스윙이면 스윙, 폭등주 추천까지 드리도록 하겠고요. 무리하게 진입해서 물리는 일은 없으시니까 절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100% 무료입니다. 거기다 매일같이 아무리 적어도 10% 이상씩 자, 이렇게 수익 챙겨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자, 아래 번호로 추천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추가적으로 제가 감사하다는 의미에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재미난 선물을 100% 무료로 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조만간 대불장 시즌이 온다. 이것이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보시게 되면 현재 미국 대선이 아주 중요한 빅 이벤트죠. 트럼프와 해리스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이 엄청난 변동성을 겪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요. 자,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도 트럼프 대 해리스 누가 될 건가? 지금 여기에 엄청난 관심이 쏠리고 있지만 대선이 끝나기 전까지는 누가 될 것인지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뉴스들 정말 크게 이슈화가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트럼프가 돼야 좋을 것인지 해리스가 돼야 좋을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말씀드려보자면 외신에서 해리스 대통령 당선 시 재무장관의 게리 겐슬러 임명 고려, 딱 이것만 봐도 해리스 같은 경우에는 암호화폐 시장에 그닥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다가 트럼프에게 역전되고 좀 힘들다 싶으면은 다시 암호화폐 산업 성장을 돕는 정책들을 지지할 것이다, 이렇게 앞뒤가 다른 말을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이미 게리 겐슬러 재무장관 임명을 고려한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 자, 이거는 보여주기식 쇼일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반면에 트럼프를 보게 되면 이미 비트코인 컨퍼런스도 진행을 했고요. 자, 여기에 이렇게나 많은 긍정적인 전망들을 내놓았습니다. 그 중에서 주목해야 될 부분은 국가 전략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비축할 것, 그리고 대통령 당선 시에는 게리 겐슬러 해임이라는 암호화폐의 친화적인 그런 입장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 발언 한마디 한마디에 암호화폐 시장이 계속해서 엄청나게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대선에서 누가 당선되느냐에 따라 시장이 좀 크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만일 트럼프가 당선된다면 불장이 정말 강하게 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해리스가 된다면 트럼프만큼은 아니더라도 불장을 맞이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해외의 여러 커뮤니티들에서 엄청난 자금을 가진 고래들이 대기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돌고 있고요. 자, 물론 그 누구도 100% 엄청난 불장이 온다, 이렇게까지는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엄청나게 상승할 코인은 반드시 존재하게 됩니다. 현재는 굉장히 유명해진 코인이 있죠. 이 트럼프 코인인 마가 코인이 거의 3만 프로 오르면서 엄청난 수의 부자들을 탄생시켰는데 당연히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 뒤를 이을 코인이 무조건 나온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3만 프로를 계산하면 얼마죠? 자, 100만 원 가지고 3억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앞으로 역대급 불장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분명히 나올 수 있다라고 강조를 드릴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여기에 나와 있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에 나와 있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두 종목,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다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셔야 할 그런 부분도 같이 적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연도 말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꿔줄 코인으로 내년 초에는 편안한 삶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